이번 시간에는 우리 기출문제 교재 페이지 이십일 페이지에 이십삼 년 일 회 회계 일 급 기출문제의 실무 문제에 실무 문제고, 예, 홀수 회차는 예, 에이형으로 들어가셔야 됩니다. 회계 일 급 에이형. 회계 일 급 에이형으로 들어가시면 되고, 음, 일 번. 당사는 사용부서를 관리 항목으로 사용해서 재무제표를 부문별로 조회하고 있다. 다음 중 회계팀과 같은 부문에 속한 부서를 고르시오. 여기는 이제 부서 등록이었죠. 부서 등록. 부서 등록. 시스템 관리. 예, 시스템 관리. 예, 회사 등록 정보에 예, 부서 등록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회계팀이 무슨 부문이니까 관리 부문이죠. 그지? 그러면 동일, 동일한 관리 부문. 관리 부문에 속한 부서는 무슨 팀이에요? 인사팀. 그래서 일 번 답은 사 번입니다. 회계팀이 속한 부문과 같은 부문에 속한 팀. 인사팀. 답은 사 번이고. 이 번. 당사는 이알피를 도입해서 당사의 환경에 맞게 시스템 환경 설정을 모두 마쳤다. 당사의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얘는 말 그대로 시스템 환경 설정으로 하시면 됩니다. 예, 시스템 환경 설정. 시스템 관리에 예, 회사 등록 정보에 시스템 환경 설정 들어가셔서 조회 구분을 회계로, 조회 구분을 회계로 바꿔주셔야 되고, 처분자산 상각비, 처분자산 상각 방법이 예, 무슨 상각? 월할 상각, 재무제표 영어, 다국어 재무제표 사용. 일 번 뭘로 돼 있어요? 영어. 일 번 영어, 이 번 일본어, 삼 번 중국어. 영어로 조용히 출력할 수 있고, 전표 입력에 입출금, 입출금 전표 사용 여부에 여라고 돼 있으니까 예, 삼 번이 틀린 건네. 전표 입력에서 입출금 전표 사용하지 않는다가 아니죠. 사용한다예요. 삼 번이 틀렸고. 음, 거래처, 예, 거래처 코드, 코드. 거래처 코드 여기 다 오의 의미는 예, 다섯 자리라는 얘기죠. 그지? 오의 의미는 다섯 자리, 삼이면 예, 세 자리, 예, 십이면 열 자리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예, 삼 번이 예, 틀린 거고요.
조회 구분 회계. 시스템 환경 설정의 조회 구분 회계로 하시면 되고, 삼 번. 아래에서 설명하는 전표의 상태로 전표 입력이 가능한 사원은 누구인지 고르시오. 전표 입력 시 전표의 상태는 승인으로 발행되며 승인 전표 수정 및 삭제 시 전표 승인 해제 없이 전표 수정이 가능하다. 그죠? 사원 등록에 사원 등록에 회계 입력 방식이 예, 수정인 사원을 조회하시면 됩니다. 사원 등록의 회계 입력 방식이 수정인 사람. 그래서 회사, 회사 등록 정보, 시스템관리 회사 등록 정보에 사원 등록에, <clears throat> 사원 등록에 부서를 지우시고, 부서를 지우시고, 조회하신 다음에, 조회하신 다음에 회계 입력 방식이 수정인 사람이 누구예요? 김은찬 하나밖에 없죠, 그지? 답은 이 번 김은찬, 김은찬이고, 회계 입력 방식이 예, 승인인 경우는 전표를 입력하면 승인 전표가 되지만 수정이나 삭제하려고 하면 이게 무슨 해제? 승인 해제를 해야 되는 사람 이해 갔을까요? 근데 수정은 전표 입력하면 승인 전표고 예, 승인 해제 없이 수정이나 삭제 가능하다. 답 이 번이고 사 번. 한국생산 본점은 예, 업무용 승용차 관리 항목을 이용해서 차량 유지비를 관리한다. 다음 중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삼월까지 차량 유지비 계정의 지출이 가장 큰 차량을 고르시오. 관리 항목을 이용해서 차량 유지비를 관리한다. 관리 항목 원장 가서 조회를 하셔야 됩니다. 관리 항목 원장. 관리 항목 원장. 회계관리 모듈에, 회계관리 모듈에 전표 및 장부관리에, 전표 및 장부관리에 관리 항목 원장 가셔서, 관리 항목 원장 가셔서, 회계관리 모듈, 전표 및 장부관리 관리 항목 원장 가셔서, 본점의 관리 항목은 업무용 승용차, 업무용 승용차. 밑에서 두 번째 업무용 승용차. 그 다음에 기표기간은 일월부터 삼월까지. 달력 눌러서 일월부터 삼월이나 또는 일, 사분기. 계정 과목은 예, 차량 유지비. 차량 유지비 팔백 번대, 팔, 팔만, 팔만 번대, 팔만 번대 조회. 조회하셔서 지출이 가장 큰 차량은 누가 제일 지출이 커요? 이십구와 팔구공이. 답은 이 번입니다. 이 번. 답은 이 번이고요. 관리 항목 원장을 몇 번 우리가 조회를 했는데도 저도 예, 관리 항목 원장 조회가 조금 어렵네요. 내용이. 기억이 잘 안 되네. 오 번. 한국생산 본점은 <laughs> 아래 보기의 어음을 할인하고 할인료를 차감한 금액을 당좌예금 계좌에 입금하였다. 이와 관련된 회계 처리로 옳은 것을 고르시오. 일단은 받으러 온 명세서로 가야 되겠네요. 받으러 온 명세서로. 금액을 확인해야 되니까 예, 금액하고 금액하고 만기를 확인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자금관리에 회계관리 모두의 자금관리에 예, 받으러 온 명세서 가셔서 더블 클릭하셔서 그런 명세서에 더블 클릭하셔서 본점에 어음조회에서 조회. 날짜를 입력을 안 했네. 여기를 달력 눌러서 올해 달력 눌러서 올해로 하시고 예, 조회했을 때 어음번호가 자가 이공이삼 이공이삼 공삼삼 일공일.
하셨을까요? 다가 이공이삼 공삼삼 일공일. 예, 만기가 언제예요? 만기가 유월 달이고 금액이 얼마예요? 이천만 원입니다. 이천만 원. 근데 어음의 할인일이 언제야? 삼월 삼십일 일. 그러면 삼월 삼십일 일이면 예, 사월 달부터 유월 달까지, 그지? 사, 오, 육 해서 몇 개월 할인이야, 지금? 삼 개월 할인이에요. 삼 개월 할인. 그럼 어음 금액이 예, 이천만 원이고, 이천만 원이고, 연 이율이 몇 프로인데? 십이 퍼센트. 그러면 일 년, 일 년 할인했을 때 이백사십이란 말이야. 이백사십만 원. 근데 실질적으로 우리가 몇 개월만 할인했으니까 삼 개월만 했, 할인했으니까 십이 분의 예, 할인 월수 삼 개월 하면 이천만 원에 예, 십이 퍼센트 하면 예, 연간 이백사십만 원인데 곱하기 삼 나누기 십이 하면 예, 할인액이 예, 육십만 원이라는 얘기입니다. 그 매각거래는 어음을 파는 거잖아. 그지? 매각거래는 어음을 파는 거니까 차변에 있던 받을어음이 대변 가서 없어지고 육십만 원이 할인액이니까 매출건 처분 손실이고 예, 그 다음에 나머지가 당좌 예금이네요. 됐을까요? 답은 삼 번이고 이해 갔나요? 육 번. 육 번. 한국생산 본점은 전년도 정보를 마감 후 이천이십삼 년도로 이월하였다. 다음 중 정년, 전년도에서 이월한 외상매출금의 거래처별 내역이 일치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전년도에서 이월한 외상매출금의 거래처별 내역이 일치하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얘는 이제 거래처별, 우리 그 전산회계 일 급으로 얘기하면 거래처별 초기월인데, 그치? 음, 시스템 관리, 시스템 관리, 기초, 아니, 초기월 관리, 시스템 관리, 초기월 관리에 회계 초기월 등록, 회계 초기월 등록 가셔서 시스템 관리, 초기월 관리, 회계 초기월 등록 가셔서 본점의 재무상태표에서 조회, 그리고 외상매출금 들어가시면, 예, 전년도, 전년도에서 넘어온 외상매출금이 얼마인데, 사억 오천삼백구십칠만 원인데, 거기에 대한, 예, 금액이 나옵니다. 그 영원실업은, 예, 영원실업이 틀렸네. 그지? 하진테크, 칠천칠백팔십만 오천 원. 제동 일억 팔천팔백이십팔만 육천 원. 예. 그 다음에 중환 삼천오백오십육만 원. 그래서 일 번이 틀렸고, 여기서도 할 수 있을 것 같고, 아니면 회계관리 모듈에 전표 및 장부관리에 채권 연령 분석, 여기 가도 되지 않을까 싶어요. 채권 연령 분석. 잔액일자는 일월 일 일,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 일. 개월수는 그냥 일 개월. 계정별에서 외상매출금, 외상매출금 조회 하셔서, 그지? 예. 조회기간 이전, 조회기간 이전이 넘어온 금액이 되겠죠. 그렇게 조회도 하셔도 상관은 없을 것 같습니다. 여기는 원래 어디 가서 조회하라고 나왔나? 회계 초기월 등록 가서 조회하라고 나왔네. 육 번 답은 일 번이고요. 육 번 답은 일 번이고, 칠 번. 당사에서 사용하고 있는 예산 통제 구분, 구분과 예산의 통제 방식은 무엇인가? 이 두 군데 가서 조회를 해야 되죠. 이거 두 군데 가서. 예산 통제 구분은 일단은, 일단은 시스템 관리, 시스템 관리에 기초 정보 관리에 계정 과목 등록.
아니구나. 미안해요. 회사 등록 정보에, 회사 등록 정보에 시스템 환경 설정, 시스템 환경 설정에 회계로, 회계로 가셔서 예, 예산 통제 구분이 예, 무슨 부서, 사용 부서, 예산 통제 구분은 예, 시스템 환경 설정. 예산 통제 구분은 예, 시스템 환경 설정. 설정 가서 예, 조회하시면 되고, 예산 통제 방식이, 예산 통제 방식이 계정 과목 등록. 예산 통제 방식이 계정 과목 등록. 기초 시스템 관리, 기초정보 관리에 계정 과목 등록 가셔서 판매비와 관리비에 손익, 손익, 판매비와 관리비에 접대비, 접대비, 음, 접대비에 예, 예산 통제. 예산 통제가 무슨 통제로 되어 있어요? 월별 통제로 되어 있습니다. 두 군데를 가셔야 된다는 거. 그래서 칠 번 답은 예, 일 번이고, 칠 번 답은 일 번. 팔 번. 한국풍산 본점에서 다음 보기의 거래 내용을 전표 입력하고, 전표 입력해야 되네요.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까지 단기 매매증권 잔액을 조회한 값은 얼마인가? 단기 매매증권 잔액을 조회한 값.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 일에 이천이십삼 년 유월 십삼 일 단기 매매를 목적으로 신흥전자 주식 사백 주를 일 주당 액면 육만 원에 매입하고 매입 수수료 이만 오천 원 포함해서 현금 지급했는데, 예, 우리 수수료 비용, 직, 저 뭐지? 수수료 준 건 수수료 비용이죠. 여기 또 지급 수수료가 되어 있습니다. 계정 과목이. 등록하라고 했는데 결국은 여러분들 어, 단기 매매증권, 단기 매매증권 예, 증가액은 얼마예요? 몇 주 곱하기? 사백 주 곱하기 얼마? 육만 원이죠, 육만 원.
그러면 사백 주에 육만 원이면 이천사백만 원. 그럼 얘도 사실은 입력할 필요 없이 금액 조회한 다음에 이천사백만 원 그냥 더해주면 되는 거야. 단기매매증권 잔액은 총계정 원장, 총계정 원장, 단기 매매증권 예, 잔액 조회 플러스 얼마? 이천사백만 원 하면 되는 거지. 무슨 얘기인지 이해가실까? 입력하지 않고. 그럼 우리 총계정 원장 가셔서 회계관리 모듈에 예, 전표 및 장부관리에 총계정 원장, 총계정 원장 가셔서 본점에 예, 달력 눌러서 상반기, 상반기에 계정 과목은 단기매매증권 조회하시면 예, 전기월까지 포함한 단기매매증권 잔액이 얼마인데? 육억 팔천팔백만 원인데 지금 사백 주 더 추가해서 얼마래? 이천사백만 원 가산하니까 얼마가 되는 거예요? 그러면 칠억 천이백만 원 되는 거지. 요게 예, 육억 팔천팔백만 원. 예, 유월 이십삼 일 예, 증가해 이천사백만 원 더해서 칠억 천이백만 원이 되는 겁니다. 이해 갔을까요? 이렇게 보시면 되고 금액을 물어보는 거라서 굳이 우리가 분개 입력하지 않아도 된다는 거. 답이 삼 번이고 구 번. 한국생산 본점은 예, 외상매출금에 대해서 선일선출법 기준으로 채권 연령을 관리하고 있다. 이천이십삼 년 삼월 말 기준으로 삼 개월 전까지의 채권 연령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을 고르시오. 여기 뭐 채권 연령 분석으로 가야 되겠죠. 채권 연령 분석.
회계관리 모듈의 전표 및 장부관리에 예, 밑에서 세 번째 채권 연령 분석에서 더블 클릭하셔서 본적 잔액일자는 예, 이천이십삼 년 삼월 삼십일 일 삼, 예, 삼월 기준이니까 전개월수 삼월 엔터. 계정 과목은 외상매출금으로 조회 조회하시고 총 미회수된 외상매출금 채권잔액 채권잔액의 총합계가 예, 육억 육천이백삼십일만 원. 일 번은 맞는 얘기고 이천이십삼 년 이월 한 달 동안 이월 한 달 동안 예, 미회수된 외상매출금은 예, 일억 육천사백구십팔만 육천 원이고 논스탑 거래처 거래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 일월에 발생한 외상매출금이 아직 미회수 처리되었다. 그지? 이게 회수가 되면 금액이 이렇게 없어지더라고. 회수가 되면. 미회수된 거고 중원거래처 중원거래처는 이천이십삼 년 일월부터 삼월 동안 매월 미회수된 외상매출금이 존재한다. 예, 일월 달 것만 미회수됐죠. 그지? 아니, 일월 달 것만 회수됐고, 미안해요. 이월 달 거하고 삼월 달 건 미회수됐죠. 그지? 그래서, 예, 미월 미회수한 외상매출 존재한다가 틀린 겁니다. 일월 달 건 회수가 됐다. 그래서 답이 사 번이고, 사 번이고, 십 번. 번. 한국생산 본점은 업무용 승용차 손금불산의 특례 규정에 따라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를 작성하고 작성을 관리하고 있다. 명세서를 불러오기 해서 작성한 후 이천이십삼 년에 지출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중 삼십팔가 사구구공 차량의 손금으로 인정된 금액을 조회하면 얼마인가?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 가시면 됩니다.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
회계관리에 업무용 승용차 관리에 업무용 승용차 관련 비용 명세서에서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더블 클릭하신 다음에 이천, 이천이십삼 년도에 지출안이니까 예, 일월 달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하고 조회 하신 다음에 예, 오른쪽 상단에 뭐하기? 불러오기. 예 하시고 확인하신 다음에 손금 불산입 계산, 손금 불산입까지 계산 가셔서 예, 조회 기간을 일월부터 십이월 삼십일 일 여기 먼저 명세서에서 불러오기 한 다음에 가셔야 돼요. 차량 번호에서 플러스 키 눌러서 삼십팔가 사구구공 더블 클릭 조회 하시면 조회하시면 예, 오른쪽으로 쭉 갔을 때 손금 불산입계가 있고 손금 산입계가 있죠. 그지? 그죠? 손금 산입계가 얼마예요? 삼백팔십이만 원입니다. 십 번 답은 이 번이에요. 명세서에서 먼저 불러오게 하고 가셔야 된다는 거. 십 번 답은 이 번이고 여기까지 끊었다 갈게요.